모든 것은 한 장의 사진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이 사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리나라에 퍼져 있는 수많은 휴게소 맛집, 정말로 맛집이고 또 맛있는 음식이 맞을까? 우리는 이 사진의 진위를 확인하기 위해 노량진에서 한 인물을 만나고 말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성인들을 위한 자기개발 놀이터 민사이트 민쌤입니다. 오늘은 휴게소 맛집, 정말 맛집인가를 검증하기 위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 사실 수많은 유튜버 분들이 이미 검증을 많이 했죠. 하지만 민사이트에서는 기업 강의를 위해 전국을 다니는 강사님들이 실제 휴게소 이용을 굉장히 많이 하거든요. 그랬을 때 어떤 음식을 먹는 것이 그나마 몸에 도움이 되고 심리적으로 행복을 줄 수 있겠는가라는 단순한 호기심에서 고속도로에 숨어있는 맛집의 음식을 직접 경험하고 강사로서의 정보를 공유하는 차원의 영상을 제작하기로 했습니다. 사실 아침 경부고속도로를 타러 가는 길이 순탄하리라고 생각하진 않았습니다. 아침 해가 떠오르고 있는 모습은 예뻤는데 가는 길이 너무 막혀가지고 이러다 계획대로 진행이 안 될까 걱정을 하던 순간이 바로 이 아침 반포와 서초의 풍경이었습니다. 자, 드디어 이제 고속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이제부터 좀 뚫리기 시작을 하죠. 예, 얼마 못 가서 첫 번째 목적지 기흥휴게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기흥휴게소에서 저희가 먹어야 될 음식은 향천 우동. 사실 우동이 뭐 거기서 거기가 아니겠나라는 생각이 있었지만 뭐 지도에까지 나왔으니까 궁금하긴 했었습니다. 자, 향천 우동을 먹기 위해서는 푸드코트로 이동을 했어야 되는데요. 자, 요즘 뭐 사람과 만나지 않아도 음식을 시킬 수가 있어서 휴게소도 마찬가지로 키오스크에 주문을 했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하다가 향천 어묵 우동, 가격은 이렇습니다. 보는 것은 뭐 여느 우동집에서 파는 그런 기성품 우동과 똑같습니다. 자, 우리 맛 전문가 박 선생의 의견.
일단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국물은 따뜻해서 좋네요.
자, 향천 우동은 뜨겁더라.
간장.
<laughs> 특이한 점은 기성품, 그러니까 면도 시판 제품, 어묵도 시판 제품, 국물도 시판 제품일 건데 면을 잘 삶았는지 굉장히 쫄깃했던 것이 그나마 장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우리 남아있는 투어가 많기 때문에 둘이서 나눠 먹고 다음 장소로 이동하기 위해서 길을 나섰습니다. 첫 번째 기흥휴게소에서 유명하다고 한 향천우동은요, 뭐 기존의 여느 휴게소에서 파는 우동과 비슷한 느낌을 주었지만 면 하나는 쫄깃해서 아침에 추운 날씨를 뚫고 경부고속도로를 내려가는 분들이 먹기에는 괜찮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가격도 크게 부담스럽지는 않습니다. 자, 다음 휴게소는 이제 안성입니다. 뭐 기흥에서 안성 거리가 멀지 않아서 금방 도착할 수 있거든요. 자, 안성 휴게소에서 저희가 먹어야 될 음식은 곤지암 소머리국밥입니다. 소머리를 통째로 넣은 소머리 수육이 들어가 있는 국밥인데 뭐 겉으로 보기에는 설렁탕과 유사한 느낌을 줍니다. 자, 음식을 받았습니다. 자, 내용물 한번 봤는데 수육이 꽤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수육의 맛입니다. 이게 언제 삶았고 어떤 식감을 주는가가 중요합니다. 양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전반적으로 설렁탕과 비슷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근데 수육은 쫄깃했고 국물은 간이 조금 부족해서 저희가 소금을 쳤습니다. 치고 또 치고 또 치고 밥을 말아서 먹기도 해봤는데 아침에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한 끼로는 적격입니다. 하지만 가격이 그렇게 만만하진 않거든요. 가격이 11,000원입니다. 그런데 이 곤지암 소머리국밥을 먹으면서 발견한 의외의 보석 같은 반찬, 바로 이겁니다. 된장 베이스로 맛을 낸 것 같습니다. 곁들여 먹기에 좋은 음식.
이 집은 브로콜리 맛집인 것 같습니다.
안성 휴게소에서 먹었던 곤지암 소머리국밥의 결론, 이 집은 브로콜리 맛집이다.
된장하고
이 곤지암 소머리국밥을 먹으면서 한 가지 특이한 사항은요, 손님들에게 작두콩차를 대접한다는 것입니다. 아침에 식사를 하기 전에 음식을 기다리면서 따뜻한 차 한 잔을 먹을 수 있는 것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재밌었던 것은 제가 곤지암 소머리국밥을 먹고 나서 만드신 아주머니에게 이것은 당연히 안성 휴게소니까 안성 한우로 만든 것이겠죠? 라고 질문을 드렸는데 아주머니가 저희 얼굴을 바라보고 5초 동안 말을 잇지 못하셨습니다. 자, 다음 휴게소 바로 망향입니다. 거리가 가까워서 20분이 채 되지 않아 도착을 했습니다. 망향 휴게소에서 먹어볼 음식은 바로 명품 닭개장.
9,500원.
저도 입맛이 없을 때 가끔 육개장에 밥을 말아 먹거나 면사리를 넣어서 육개장 라면을 끓여 먹기도 하는데, 그래서 명품 닭개장이 굉장히 기대가 됐었습니다. 하지만 불행인지 다행인지 우리 동행했던 맛평가사 박 강사는 매운 것을 잘 먹지 못합니다. 매운 것을 못 먹는 사람이 먹어보는 명품 닭개장, 그 맛은?
매운 거 못 먹는 애 박박에
후추 맛이 강하네요.
망향휴게소의 명품 닭개장은 명품 후추를 쓰는 것으로 증명되었습니다.
맛집인데 남겨.
상차림은 대충 이렇습니다. 그래서 매운 것을, 특히 얼큰한 것을 좀 어려워하는 사람들에게는 추천할 만한 음식은 아닌데요.
닭이 크게 들어가 있어.
전반적으로 닭을 썰어 넣은 닭 크기가 굉장히 컸고요. 구성물들과 함께 깊이 끓여낸 것이기 때문에 같이 모든 것을 끓여내고 맛을 우려냈다라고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크게 크게 들어가 있어.
자, 이른 아침부터 벌써 우린 세 끼를 함께 나누어 먹었습니다. 그런데 진짜 점심은 시작되지도 않았죠. 저희가 천안에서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진정한 점심은 천안에서 먹어야 되었기 때문인데요. 누굴 만날 거냐면 작년에 민주주의 영상을 함께 찍었던 GX칼텍스의 주충이 부장님, 얼마 전에 천안지사로 발령이 나서 오랜만에 조우하기로 했었습니다. 천안에서 굉장히 유명한 중식 프랜차이즈입니다. 천안에만 세네 군데의 영업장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짜장면과 탕수육을 하는 곳과 비교했을 때 맛이 좀 다릅니다.
갑자기 자기랑 얘기 좀 하재. 이거 딱 올려놓고 나랑 막 얘기하는데 <laughs> 찍는 거야.
즐겁게 여러 가지 음식을 먹으면서 담소를 나누고 헤어졌습니다. 나중에 들었는데요. 그 음식점의 진정한 맛은 만두에 있었다라고 하더라고요. 다음에 천안에 가시면요, 슈엔 검색해서 찾아가셔서 만두를 꼭 맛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게 오전에 중식당까지 해서 총 4끼의 음식을 먹었습니다. 이쯤 돼서 생각이 드는 것은 남자들이 음식을 1인분 시켜서 나눠 먹긴 하였지만 이 4끼를 일반인이 먹으면 배가 상당히 부르거든요. 오후에 올라가면서 바로 또 상행선 투어를 하기에는 물리적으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조금 때우고 가자라고 해서 극장도 잠깐 들리고 카페 가서 커피도 한잔 하고 시간을 조금 보내다가 오후 4시경 다시 상행선 투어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하지만 천안에 왔는데 이것을 먹지 않고는 안 되겠죠. 바로 천안 호두과자. 톨게이트로 진입하기 이전에 즐비하게 늘어선 호두과자집 어떤 곳을 들어갈까 고민하다가 원조라는 글씨가 눈에 띄었습니다. 작은 거부터 큰 거 선물용으로 많이 파는데 저희는 뭐 집에도 가져가야 되고 현장에서 먹어봐야 되고 해서 총 3개를 구매했습니다.
자, 망향 맛평가.
천안하면 떠오르는 호두과자, 그 맛은 정말 어떨까?
호두과자 맛입니다.
알겠습니다. 저희가 천안호두과자 원조집을 들어가서 밝혀낸 놀라운 진실이 있습니다.
원조라서 제가 들어왔는데요. 원조 몇 년 된 집인지 물어봤더니 10년 됐다고 합니다.
10년 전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첫 번째 휴게소, 입장 휴게소입니다. 자, 입장 휴게소에서 저희가 먹어볼 음식은 5천만이 좋아하는 음식 바로 돈까스, 거봉 왕 돈까스였었습니다. 그런데 지도에서와 다르게 입장 휴게소에서는 거봉 왕 돈까스를 팔고 있지 않았습니다.
혹시 여기 돈까스 파는 데가 따로 또 있나요? 여기 말고?
음식을 파는 분이 제대로 알지 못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흑돼지 돈가스를 팔고 있었죠. 그래서 돈까스를 주문했습니다.
흑돼지 돈까스 하나 주세요.
그냥 돈까스 맛은 돈까스 맛이구나. 대신에 흑돼지 돈까스라는 것 때문에 그래, 몸에 좋은 돈까스, 뭔가 다른 돈까스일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먹으니까 조금은 더 맛이 있었습니다.
얼마예요?
9,000원.
연돈하고 똑같네, 가격이.
근데 이제 비행기 비용이 왕복 이제 10만 원 넘기 때문에 <laughs> 연돈은 11만 원인 걸로 합시다. 자, 이쯤 저희가 투어를 하고 나서 드는 생각은 뭐냐면 아무리 맛집이라도 휴게소에 한계가 있는 것은 아닐까? 곤지암 소머리국밥도 충분히 맛있었지만 사실 어디 가나 먹을 수 있는 설렁탕 맛, 돈가스도 물론 흑돼지 돈가스라고는 하지만 어느 휴게소 어느 돈가스 집에 가도 먹을 수 있는 맛처럼 느껴지는 것, 맛있어도 휴게소라는 것을 전제했을 때 맛있는 것이지 일반적인 맛집은 아닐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마지막 남은 죽전 휴게소의 갈비탕을 앞두고 고민에 빠졌습니다. 갈비탕을 먹는 것이 옳은 일인가? 이미 배는 찰 대로 찼고 길도 막히고 한데 또 갈비탕을 먹는 게 옳을까? 라는 이야기를 하던 끝에 결국은 입장 휴게소에서 투어를 마무리하기로 했습니다. 대신에 휴게소의 주전부리를 먹어보고 그것을 투어의 마지막으로 하자. 그래서 각자 하나씩의 주전부리를 선택하기로 했고요. 맛평가 박 강사는 감자를 선택했고 민쌤은 최애 간식인 떡볶이를 선택했습니다. 입장 휴게소의 떡볶이 맛은 짠맛, 입장 휴게소의 감자는 감자 맛이 났습니다. 다행인 것은 민쌤이 떡볶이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밥을 먹고 나서 간식으로 먹기엔 가격이 조금 비쌌거든요.
진짜 오랜만에 먹네.
근데 최근에 휴게소에서는 착한 떡볶이라고 해서 양을 좀 줄이고 가격을 낮춘 떡볶이를 팔고 있어요. 1,500원에 맛볼 수가 있어서 그나마 다행이었습니다. 오늘 전체 경부선 휴게소 맛집은요, 기흥 휴게소에서 향천 어묵우동, 안성 휴게소에서 소머리 국밥, 망향 휴게소에서 명품 닭개장, 천안에서 유명한 슈엔 중식당의 짜장면과 탕수육, 천안의 원조 명물 10년 된 호두과자, 입장 휴게소의 흑돼지 돈가스, 그리고 마지막 주전부리까지 해서 총 7가지의 음식 파티를 열어보았습니다. 저희가 굳이 먹방 유튜버도 아닌데 이렇게 긴 시간 또 비용을 할애해서 투어한 것은 사실 조금 한가한 시즌이기도 하고 또 그냥 정말 궁금함 차원에서 정말 그러한가? 라는 것도 있었지만 가끔 바쁜 일상 속에서 이것도 하나의 재미가 아닌가라는 조금 단순한 마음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느낀 점이 한 가지가 있는데, 와, 이렇게 여러 가지 음식을 조금씩 나눠 먹는데도 이렇게 배가 부른데 먹방 유튜버 분들은 얼마나 많이 먹는 것일까 하는 일종의 존경심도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짧은 시간 천안 들렸다고 올라가는 휴게소 투어였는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영동송도 한번 가보고 천안 이남지방에 있는 경부고속도로도 한번 가보고요. 서해안 고속도로의 랍스터 스파게티도 한번 먹어보고 싶거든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구독, 댓글, 좋아요, 알람으로 응원해 주신다면 다음 주 또 일정을 잡아서 함께 투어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민사이트 오늘은 기업 교육 강사들이 전국을 다닐 때 휴게소에서 어떤 음식을 먹으면 좋을까라는 것을 검증하기 위한 정보 차원의 경부선 먹방 투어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엔 더 도움이 되는 알찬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죠. 성인들을 위한 자기개발 놀이터, 지금까지 민사이트였습니다.